2009년 차가운 무대 변두리에서 홀로 서성이던 무명 가수의 간절했던 꿈과 흘린 땀방울이 2024년 마침내 눈부신 황금빛 결실로 세상에 증명되었다. 대한민국 트로트 퀸의 계보를 당당히 이으며 전국민적 스타로 자리매김한 가수 은가은이 무려 50억 원에 육박하는 초호화 신축주택을 일시불 현금으로 매입하는 기염을 토하며 연예계와 부동산 시장의 뜨거운 화제로 떠올랐다. 이 쾌거는 그녀가 15년이라는 긴 무명의 서름을 딛고 쉼없이 달려온 피나는 노력과 뜨거운 열정의 훈장이다. 특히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된 미스트롯 2 출연 이후 그녀의 가치는 천정부지로 솟아올랐으며 이 저택은 그 눈부신 성공 신화의 정점이자 상징이 되었다. 이 저택이 위치한 곳은 청담동에서도 손꼽히는 최고급 복합시설 내부로 그 가치와 희소성은 이미 최상위 레벨이다. 은가은은 이 공간을 단순히 잠자는 곳이 아닌 자신의 예술혼과 미래가 담긴 하나의 거대한 음악 요새로 명명했다. 그녀는 과거 월세방과 불안정한 숙소 생활을 전전하며 겪었던 심리적 압박감을 회상하며 길고 어두웠던 터널을 지나 비로소 내 음악이 온전히 기대어 쉴 수 있는 단단한 안식처를 찾았다고 고백했다. 이 50억 원짜리 공간은 그녀에게 물리적 안정감은 물론 끊임없이 창작력을 불태울 수 있는 정서적 자양분과 치유의 에너지를 동시에 제공하는 특별한 의미를 지닌다. 이 집의 모든 벽돌과 설계에는 은가은의 음악과 가족이라는 두 가지 핵심 가치가 깊이 새겨져 있다. 청담동의 심장에 새겨진 모던 힐링 건축 예술 50억 예술의 공간 은가은의 새 보금자리는 단순한 주거 공간의 개념을 초월한다. 대한민국 최고 부촌의 상징인 서울 강남구 청담동 연예계 셀럽들의 랜드마크가 밀집된 곳에 위치한 이 저택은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 작품이다. 지하 1층, 지상 2층의 웅장한 3층 구조는 주변의 화려한 스카이라인 속에서도 단연 돋보이는 존재감을 드러낸다. 바로 럭셔리 미니멀리즘을 근간으로 하여 모던 힐링이라는 정서적 가치를 극대화하는 것이다. 이 집의 디자인 철학은 극도로 명확하고 섬세하다. 그녀는 건물의 외벽 마감재 선정부터 내부 동선 배치까지 건축 설계의 모든 단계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자신의 음악 세계와 일상, 그리고 가족에 대한 애정을 공간에 빈틈없이 투영시켰다. 외부 파사드는 고급스러운 화이트 톤과 은은한 베이지 톤 석재가 조화를 이루며 자연광을 최적화하여 받아들이는 정교한 창문 배치를 통해 사생활을 완벽히 보호하는 동시에 절제된 우아함을 발산한다. 내부 인테리어 비용으로만 10억 원 이상이 투입되었으며 이 금액은 최고급 이탈리아산 대리석, 히말라야 원목, 그리고 특수 제작된 조명 장치 등을 활용하는 데 집중되었다. 층별 공간은 은가은이 설정한 세 가지 핵심 기능, 즉 음악 창작, 가족과의 화합, 그리고 온전한 휴식이라는 가치에 충실하게 나뉘어 있다. 1층 가족의 심장. 빛과 안정감이 머무는 공간. 저택의 1층은 가족 간의 따뜻한 교류와 소통을 위한 공용 공간의 핵심이다. 전면 통창을 통해 들어오는 풍부한 자연광이 내부를 가득 채우며 6m에 달하는 높은 천장고는 시원하고 압도적인 공간감을 선사한다. 거실은 최고급 이탈리아 가구와 미니멀한 오브제들로 채워져 마치 유럽의 현대 미술 갤러리를 연상시킨다. 특히 최신식 빌트인 가전과 아일랜드 식탁이 조화를 이루는 오픈 키친 구조는 가족들이 요리를 하면서도 대화를 나눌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 무엇보다 감동적인 공간은 어머니를 위해 특별히 마련된 독립된 방이다. 이 공간은 그녀의 음악처럼 활기차고 따뜻한 에너지를 뿜어낸다. 은가은은 무명 시절부터 자신을 묵묵히 지탱해준 어머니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거동이 편리하고 프라이버시가 보장되는 1층에 이 방을 배치했다. 창가에는 작은 정원을 조성해 심리적 안정감을 더했으며 이는 은가은의 깊고 진한 가족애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디자인 요소다. 2층 뮤지션의 성역. 영혼을 담는 사적 영역. 2층은 오직 아티스트 은가은의 창조 활동을 위해 봉헌된 성역과 같다. 이곳에는 그녀의 개인 음악 작업실과 초정밀 녹음 스튜디오가 자리 잡고 있다. 이 스튜디오는 단순한 방음 시설을 넘어 벽체 전체의 다중 레이어 특수 방음벽과 고밀도 흡음재를 사용해 완벽한 자음 성능을 구현했다. 내부에는 전문가급 음향 모니터링 시스템과 최신 마이킹 장비가 갖춰져 있어 고품격의 음반 제작이 가능한 미니 음반사 수준이다. 이곳은 은가은이 새로운 음악적 영감을 얻고 발라드, 트로트, 재즈를 융합하는 파격적인 프로젝트를 현실화시킬 핵심 진원지가 될 것이다. 또한 힐링 테마의 정점이라 할 수 있는 명상 공간이 2층 발코니와 연결된 조용한 구석에 별도로 마련되어 있다. 통창을 통해 청담동의 city view가 은은하게 들어오는 이곳에서 그녀는 무대 위에서의 긴장과 복잡한 일상을 내려놓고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며 아티스트로서의 깊이를 더하는 정신적 안식처로 활용한다. 지하 1층 소통의 무대, private live hall과 엔터테인먼트 구역. 지하 1층은 엔터테인먼트 기능과 팬 소통이 집약된 저택의 하이라이트 공간이다. 이곳에는 소규모 공연 및 프라이빗 쇼케이스가 가능한 private live hall이 완벽하게 구축되어 있다. 홀의 규모는 50여 명의 관객을 수용할 수 있는 아담한 크기지만 그 기능만큼은 콘서트장에 버금간다. 벽면과 천장에는 고가의 특수 음향 처리제가 시공되어 완벽한 잔향 조절을 가능케 하며 최첨단 무대 조명 및 믹싱 시스템은 어떤 장르의 공연도 완벽하게 소화해낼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한다. 은가은은 이 라이브홀을 통해 친밀한 팬미팅을 진행하거나 음악적 동료들과 격식 없는 재즈 세션을 열 계획이다. 이는 그녀가 단순히 수익을 위한 활동을 넘어 팬들과 동료들에게 최고의 음악적 경험을 선사하고 싶은 아티스트적 갈망을 표현한 것이다. 50억 자산 축적의 비밀 은가은식 황금 포트폴리오. 전격 분석. 은가은이 50억 원 상당의 초고가 주택을 단숨에 매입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단순한 행운이나 일시적인 인기를 넘어선 치밀하고 다각화된 은가은식 황금 포트폴리오가 자리하고 있다. 그녀의 수입원은 트로트 가수로서의 본업 확장과 더불어 냉철한 시장 분석을 통한 현명한 투자 전략이 결합된 입체적인 구조를 띠고 있어 더욱 주목할 만하다. 수입원 연간 추정 수익 세부 분석 및 전략. 콘서트 및 전국 투어 약 18억 원 활동 수입의 핵심. 그녀의 5대 주요 수입원 분석은 다음과 같다. 미스트롯 2 성공 이후 전국 단위 투어를 꾸준히 진행. 전 세대를 아우르는 팬덤의 높은 충성도를 바탕으로 압도적인 티켓 판매율을 기록함. 방송 출연료 약 10억 원 인지도 상승 효과. 공연 횟수 대비 수익률 극대화 전략 성공. 메인스트림 예능 및 교양 프로그램에 고정 출연하며 출연료가 급증. 특히 음악 프로그램의 게스트 및 심사위원 역할은 그녀의 전문성과 대중성을 동시에 강화하는 역할을 함. 식품, 생활용품, 금융 등 5개 이상의 대형 브랜드와 계약을 체결. 광고 브랜드 계약, 약 8억 원 선별적 브랜드 이미지 구축.
청렴하고 밝은 이미지를 바탕으로 장기적인 광고 모델 활동을 이어가며 안정적인 고수익을 창출. 부동산 투자 수익 약 9억 원 현명한 시점 포착. 무명 시절부터 착실히 모은 자금으로 투자했던 부산 지역의 오피스텔을 적절한 시점에 매각하며 약 9억 원의 안정적인 시세 차익을 실현. 음악 저작권료 약 5억 원 지속 가능한 인컴. 본업외적인 부분에서도 탁월한 재테크 감각을 입증. 히트곡들의 꾸준한 방송 삽입과 스트리밍 증가로 인한 저작권료 수익이 안정적으로 유입됨. 이 수익은 그녀의 음악 활동이 중단되더라도 꾸준히 발생하여 재정적 기반을 더욱 단단히 다져주고 있음. 총계 약 50억 원 가수 은가은의 활동 역량과 재테크 고수 은가은의 통찰력이 빚어낸 성공의 합산. 이 포트폴리오에서 가장 눈에 띄는 핵심은 단연 콘서트 및 전국 투어 수익이 압도적인 비중을 차지한다는 사실이다. 이는 그녀가 이벤트성 수입이 아닌 본업인 가수로서의 현장 역량과 팬덤의 결속력을 통해 가장 큰 수익을 창출하고 있음을 의미한다. 15년간 갈고 닦은 실력과 무대 매너가 얼마나 폭발적인 현장 인기로 이어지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지표다. 또한 부동산 투자 수익 9억 원은 그녀의 성공이 단순히 연예 활동에 국한되지 않았음을 보여준다. 치열한 연예 활동 속에서도 시장의 흐름을 읽고 부산의 성장 가능성 높은 지역을 선점했던 냉철한 투자 감각은 그녀가 재테크 방면에서도 이미 수준급의 고수임을 입증하며 향후 자산 운용에 대한 기대감을 높인다. 진정으로 숨 쉴 수 있는 곳, 새로운 시작을 위한 창조적 캔버스, 오랜 무명 시절의 서러움, 그리고 빛나는 성공 후의 벅찬 감동이 공존하는 이 50억 원의 저택은 은가은에게 단순히 재산 목록을 넘어선 철학적 의미를 지닌다. 그녀는 이 집을 불안정한 세상 속에서 자신과 가족이 발을 딛고 진정으로 숨 쉴 수 있는 공간이라고 정의하며, 이는 곧 삶의 질을 회복하고 예술가로서의 집중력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정신적 본거지임을 강조했다. 과거 셋방과 소속사 숙소에서 겪었던 협소함과 불안정함은 이제 견고하고 전문적인 자신의 상으로 대체되었으며, 이는 그녀가 오롯이 음악 창작에 몰입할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제공한다. 이 새로운 환경, 특히 2층의 첨단 스튜디오와 지하의 라이브 홀은 그녀의 음악적 미래를 담을 창조적 캔버스가 될 예정이다. 은가은은 이곳에서 발라드의 서정성, 트로트의 구수한 감성, 그리고 재즈의 세련된 리듬을 융합하는 파격적인 크로스오버 신곡 프로젝트를 준비 중이다.
이는 장르의 경계를 허물고 대중에게 새로운 청각적 경험을 선사하려는 아티스트로서의 깊은 고민과 도전 정신을 보여준다. 그녀는 이 새로운 집에서 삶과 음악, 휴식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은가은 2.0 시대를 열어갈 것이다. 은가은의 50억 원 저택 공개는 단순한 연예인의 호화로운 삶을 과시하는 것을 넘어 꿈을 향한 간절한 열정과 멈추지 않는 노력이 어떻게 눈부신 물질적, 정신적 성취로 이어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고귀한 성취의 상징이다. 무명 시절 흘렸던 눈물과 땀으로 빚어낸 이 아름답고 기능적인 공간에서 그녀가 앞으로 펼쳐 보일 음악 세계는 더욱 깊이 있고 풍성해질 것이라는 대중의 기대는 이미 최고조에 달하고 있다. 이 시대 진정한 트롯 퀸이자 재테크 고수가 써 내려갈 금빛 미래와 새로운 음악적 행보에 모두가 뜨거운 주목을 보내고 있다.